안녕하세요, 바람입니다. 아까 못 넣었던 거 지금 후춧가루 지금 넣고 있습니다. 음. 음. 아주 쑥갓은 향기롭습니다. 음. 지금 쌈장이랑 고추장 찍어 먹어요. 음. 음. 먹는 게 좀 이렇습니다. 음. 겉절이하고 진짜 와, 이것도 맛이 좋아가지고 지금 얘도 뚝배기에서 좀 했으면 좋겠는데 뚝배기처럼 끓일 수 없으니까. 음. 지금 반 가지고 반은 내, 전 이제 반은 도시락 싸가지고 제가 먹으려고 유리그릇에 넣어놨습니다. 담아놨어요. 끓여가지고. 자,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와, 국물이 그냥 끝내줍니다. 두부, 두부는 이건 좀 약간 널찍하게 좀 큼직하게 해야지 동태찌개 두부에 맞습니다. 걸맞습니다. 자, 아, 자, 아, 드셔보세요. 아, 동태찌개 두부입니다. 자, 어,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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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요. 구수한 게 된장찌개 맛이 나는 게 맛있습니다. 동태찌개가 된장 동태찌개라서 아, 굉장히 구수해요. 구수한 맛입니다. 예. 아, 감자 영향도 아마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감자를 무하고 똑같이 주먹만한 거나 집어넣거든요. 감자를 네모나게 해가지고 사각으로 해가지고 큐빅형으로 했는데, 그래서 이제 국물이 되게 구수하고 감칠맛입니다. 예. 자, 요거는 얼음입니다. 저 커피, 요거 술은 여기 있습니다. 다 녹았네. 자, 하나 쭉 한번 들이키겠습니다. 자, 아유, 이렇게, 이렇게 놓게 이게 나을 것 같다. 자, 자, 짠. 자, 위하여 건배. 아, 어우, 시원해요. 좋은데요? 음.